사람은 상처를 주고받는 것 같아요. 어저께 내가 우리 직원한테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았을 거예요. 또 우리 신랑한테 오늘 아침에 상처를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힘들고 상처를 이렇게 받을 때 제가 이렇게 생각하면 왜 이런 일이 있지? 이랬더니 사람마다 다 그것도 틀려요. 사건이 생겼어요. 상처받는 사건이 생겼어. 내가 이제 화를 냈어. 바닥이 왜? 얘네들 청소를 왜 이 모양으로 했어? 그래서 화를 내가 막 냈어요. 그럼 우리 직원 A, B, C가 받아들인 게 다 달라요. A는 뭐라고 받아들이냐면 아유, 지저분하니까 대표님 치우라고 그러는가 보다. 그런데 B는 야, 남편하고 싸우고 왔나 봐. 성질 부리네 지금 이래요. C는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떠나야 되겠어. 뭐 이런 야단 받으면서 내가 있을까? 그래서 나는 상처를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받는 사람의 능력에 따라 이 상처도 완화가 될 수 있고 상처가 상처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상처 주는 게 생각보다 편견과 선입견일 수도 있어. 상대에 대한. 그럴 때도 좀 있고요. 사람들이 아우 나는 쟤 배기 싫어서 응? 난 가야 되겠대. 그만둬야 되겠대. 그리고 뭐 쟤는 사람의 상처만 주고 쟤가 있는 한 난 여기 안 있겠대. 자기 상처 준 사람이 먼저 가지는 않거든요. 사람이 떠난다는 거는 그 사람 마음이지 내가 보낸다고 보낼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나간다? 나간다고 쳐요. 그 사람 배기 싫어서. 나가면 미안하지만 상처라는 게 다른 데 가면 더 크게 나를 맞이해요. 안녕하세요. 이러고. 그래서 그걸 극복하지 못하면 저쪽에서 없을 것이다. 이런 거는 더 다른 모양으로 이렇게 나타나요. 그렇기 때문에 내 내면을 마음의 근력이라든가 내 가치관, 목표 이런 거를 더 생각하면서 상처를 좀 완화시켜서 받는 것을 내가 좀 스스로 키우면 어떨까. 확실히 이렇게 우리 직원들을 봐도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상처받는 애가 있고 이건 정말 상처받을 일인데 그럴 수 있는 거 아니냐고 <laughs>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상처에 크게 사람이 상처를 받는다? 난 그건 잘 모르겠어요. 물론 상처 주는 사람이 있어. 난 그럴 때 생각을 해요. 저 사람 아직까지 미숙한 사람이다. 미숙하니까 그런 말을 하잖아. 미성숙한 사람이라서 그런 걸 배우지 못한 사람한테 나한테 이렇게 하는 거다 하고 그냥 정의를 내려버려요. 나는. 내려버리면 내가 덜 속상해. 근데 우리는 뭐죠? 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어? 그런데 우리도 그런 적 있어요. 그럴 수 있거든. 근데 나는 그렇게 상처를 받으면 안 돼. 이런 생각이 있어서 그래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렇거든요. 우리가 좀 잘 생각해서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신념, 가치관, 우리가 보는 시각, 그 상처를 받을 때 보는 시각을 달리해야지 돼요. 다만 상처의 크기를 내가 받아들이는데 완화할 수 있는 마음의 근력, 좀 긍정적인 거, 이걸 좀 하면 어떠한 게 좀 들어와도 좀 쉽게 상처는 받지 않을 것 같아요. 내가 좀 약하기 때문에 그 상처도 더 크게 받아들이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요런 데 상처가 나면 소금 뿌리면 다 아프잖아요. 그죠?
아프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상처를 이렇게 치료해야 돼. 치료. 그게 뭐예요? 그 치료라는 거는요. 근력이라, 마음의 근력. 긍정적인 거. 그래서 스스로 좀 뭔가 강해지는 거. 그래서 좀 상처 덜 받는 사람으로서 좀 성장하는 거, 이런 걸 매일 다짐하는 거, 그래서 내가 강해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상처가 계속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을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걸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의외로 적어서, 난 늘 잘 적으라 그러거든요. 적어서 T자로 얘기를 해서 내가 바꿀 수 있는 거가 바꿀 수 없는 걸 한번 정해보는 거 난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내가 바꿀 수 없는 건 바꿀 수 없다는 걸 인정하는 용기, 바꿀 수 있는 건 바꿀 수 있는 용기, 이게 저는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일단 내 머릿속에 있는 걸 먼저 정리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오버랩이 되는 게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우리가 적어보면 의외로 방법이 생기고 이렇거든요. 그리고 그 생각이 그래 떠나버릴 수 없는 거 인정은 해요. 인정은 하고 그것도 인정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 이거 떠나버릴 수 없어. 그래 와, 나랑 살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뭐 너 가야 돼 막 이런 것도 안 좋을 것 같아. 난 내 생각에는. 외로움이 오잖아요. 뭐 이런 우울감이 오잖아요. 그 우울도 너는 가야 돼가 아니라 이런 데잖아. 그래 왔냐? 아이고 오래간만이다 야. 아니면 자주 오는구나. 그래 같이 살자. 바꿀 수 없잖아. 내가 안 온다고도 머리가 자꾸 오고, 그죠? 그러면 그 바꿀 수 없는 거를 한 가장 좋은 방법은요, 인정하는 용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 너는 떠나지 않겠지라고 받아들이고 하면 이상하게 우울증 환자도 그래요. 저희 언니가 한번 우울증이 한번 생겼는데 언니한테 내가 얘기를 했어요. 언니 밤에 그런 언니 왔구나 이렇게 해봐봐 그랬어요. 근데 우리 언니가 지금 그 병이 없어졌는데 왔구나. 너 언제까지 놀다 갈 건데 조금만 오늘 놀다가 나 테레비도 봐야 되고 빨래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네가 이렇게 오래 있으면 나는 우울해서 빨래도 못하고 테레비도 못하고 잠도 못 자잖아. 조금만 놀다가 오늘은 얼마나 머물다 갈 건데. 그리고 받아들이라고 제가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 언니가 그걸 받아들이니까 생각보다 훨씬 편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치과를 간다. 치과를 가면 의사 선생님이 뭐라 그래요? 찬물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찬물이 그렇게 시렵지 않아. 받아들이니까, 그죠? 미리 얘기해주면, 그쵸? 근데 갑자기 들어오면 어때요? 훅 하잖아요. 그런 거와 똑같아요. 그래, 받아들이는데 올 걸 미리 예측하는 거야. 왔구나. 네가 있으면 나 테레비도 못 보고 빨래도 못 하고 아무것도 못 하잖아. 그러니까 오늘 좀 일찍 가. 내일 다시 와. 내가 또 받아줄게. 넌 어차피 올 거잖아. 이런 식으로 인정해버리라는 거죠. 그러면 훨씬 편안해진대요. 근데 그게 진짜 심리학에서 그게 있어요. 이거 심리학은 통계학문이잖아요. 정말 맞아요. 파도를 즐기는 법을 좀 배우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잘 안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즐기는 법을 배우고, 나는 그 뭐 리허설 이런 말 참 좋아해요. 우리 연극 배우들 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 거를 혼자라도 막 해보는 거야.
그런 것들을 해보면 내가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저는. 파도 타는 법을 배웠다고 또 파도 안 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파도를 즐기는 거? 즐기는 걸 한마디로 얘기하면 좀 인정하고 좀 더 좋은 긍정적으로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생각도 긍정적인 생각이 세면 얘가 이기는 거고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애가 이기는 거예요. 결국 생각이라는 건 잘하거든요. 옛날에 왜 랍비한테 가서 물어봤다 어떤 사람이 저의 마음속에는 두 가지의 늑대가 있습니다. 네, 싸나운 늑대가 있고 온순한 늑대가 있습니다. 누가 이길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랍비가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랍비들은 말을 짧게 하잖아. 너가 먹이를 주는 놈이다. 온순한 놈한테 먹이를 주면 걔가 클 것이고 싸나운 놈을 너한테 먹이를 줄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 우리가 이 감정의 먹이를 누구한테 주는 습관을 할 것인가. 이것도 우리가 살아가는데 상처를 받았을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마음이 생각일 수도 있거든요. 그 생각이 또 태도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게 진부한 얘기 같고 아무런 것도 아니래도 내가 원하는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원하지 않는 생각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결국 생각은 잘하면 그 생각은 결과를 만들어내거든요. 저는 출발점이 생각일 것 같아요. 내가 오늘 아침에 어떤 출발하냐. 내가 늘 얘기하잖아. 마약하는 놈은 아침에도 마약 생각을 했을 거라고. 나는 오늘 여기 와서 윤선 이야기를 촬영하려면 촬영하는 생각만 했을 것이고, 그죠? 생각이 모든 출발이에요. 내 인생에. 생각도 훈련이 근데 돼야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을 자꾸 훈련을 해보면 생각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코이, 이거 아세요? 코이? 어항에 놓으면은 30, 40cm, 그리고 좀 더 큰 데다 놓으면 120cm, 그리고 강에 놓으면 1m 이렇게 큰데요. 생각도 내가 어디에 갇혀 놓느냐가 좀 다르다는 거예요. 생각을 요만한 데 놓으면 딱 그것밖에 안 크는데, 그래서 나는 항상 그래요. 생각의 크기, 꿈의 크기가 성공의 크기가 아닐까.